씨네픽.
안녕하세요. 씨네픽의 영순이 김태형입니다. 이터널스 개봉과 극장 6,000원 할인권의 영향으로 극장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11월 그 시작이 밝았습니다. 과연 11월 극장가는 어떤 영화들이 꽉 채워질지 지금부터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로 범죄 누아르의 부활, 강릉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올림픽의 도시에서 이게 뭔 상스러운 짓이나.
누아르가 오랜만에 극장을 찾았습니다.
리조트 네가 할래? 제걸?
친구로 독보적인 캐릭터를 만든 유오성과 충무로 대표 액션스타 장혁의 만남으로 2021년 유일무이한 청불 누아르가 탄생했다고 하는데요.
진 사장님이 용서가 있어서 그런다. 술로 완전히 빼라. 형님, 그 리조트 형님 준대요? 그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야, 자들은 또 왜 거꾸로 매달아? 멀미나잖아. 야, 이 멀미나나? 내가 안 한다고.
그리고 어이가 없네 를 따라잡을 법한 명대사의 향연.
이래서 제가 대화를 싫어해요. 대화로 뭐가 해결되는 거 본 적이 없거든요.
강릉에서 벌어지는 두 조직 사이에 걷잡을 수 없는 전쟁.
순서대로 해.
영화 강릉은 정통 누아르 영화답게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을 받으며 수위 높은 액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는데요.
세상은 말이야. 말다툼으로 없어요. 같이 살자 하면 친구 심정부터 씹어먹는 게 그게 인간이야.
매니아층이 확실한 장르라는 점에서 흥행도 노려볼 법한 영화입니다. 하지만 작품성을 비롯해서 기대되는 포인트가 너무 없다는 점은 마이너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제 와서 마주친다고 뭐가 달라져?
과연 강릉은 극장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억울하면 네가 억울하면 안 그래.
지금까지 거친 운명 앞에 놓인 두 사람의 이야기, 강릉이었습니다. 다음은 2년 만에 돌아온 호러 패밀리, 아담스패밀리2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Scientia imperi decase tutamen.
Hello? English, please.
한국에 프란체스카가 있다면 미국엔 아담스 패밀리가 있다.
I'm surrounded by idiots.
평범함과는 전혀 거리가 먼 호러블리 아담스 패밀리에게 위기가 닥쳤습니다.
Completely different to my family. Pretty hot, hey ladies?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빠가 나섰다고 하는데요.
I have the very solution. We are going on a family vacation. Let's roll!
가정의 평화를 위해 나이아가라 폭포부터 그랜드 캐년까지 미국을 가로지르는 여행을 시작한 아담스 패밀리. 하지만 언제나 그랬듯 순탄치만은 않겠죠.
It's just us and the wonderful sound of silence.
Fire in the hole!
평화로운 일상은 못 참지! 영화 아담스패밀리2는 1편의 성공과 함께 제작된 작품으로 현재 듄으로 인기 절정에 이른 오스카 아이삭을 비롯하여 샤를리즈 테론 등 초호화 성우진이 만들어낸 영화입니다. 게다가 북미에서도 괜찮은 흥행 성적을 거뒀기에 더 기대가 되는 영화인데요. 하지만 그에 비해 지나치게 낮은 관객 평점은 영화에 치명적일 것 같기도 합니다. 과연 아담스패밀리2는 틈새 시장 공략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온 가족이 즐기는 영화 아담스패밀리2였습니다. 네, 이터널스 개봉 2주차인 만큼 1위보다 2위 예측이 더 어려울 것 같은 11월 둘째 주 주말 11월 12, 13, 14일 3일 동안의 박스오피스 순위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영순위의 픽을 공개합니다. 짜잔! 네, 모일수록 커지는 상금을 위해 친구 초대 많이 부탁드리면서 저는 지금까지 씨네픽의 영순이 김태형이었고요. 우리는 가을의 끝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